안녕하세요. 판례 심화 강의입니다. 본 강의는 첫 번째 쟁점 정리해 드릴 거예요. 2차가 좁은 쟁점으로 깊이 있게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방대한 쟁점으로 얕게 하잖아요? 그럼 정답을 하나도 못 찾아요. 시험장 가서 이거 다 우리가 배웠던 내용인데 오만 생각을 다 해갖고 정답을 못 찾더라고요. 그래서 본 강의의 첫 번째는 2차에 나오는 특유 쟁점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1차는 여러분들 이런 것도 봤냐 하면서 틀려봐라 해갖고 별 소리를 다 내는 게 맞는데 2차는 논술이기 때문에 이 별 소리들을 다 낼 수가 없어요. 시험 구조상 논술을 쓰게 해야 돼서. 그래서 정해진 쟁점들이 있어요. 요거 잡아드릴게요. 1차 때보다 훨씬 좁아질 거예요. 요거 싹 외우세요. 그게 매핑화 자료라고 드릴 건데 이 안에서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돼. 올해 시험도 정답 자체를 아예 못 찾고 오신 분들이 많은데 다 이 안에서 나왔다고. 앞으로 우리 다음에 뭐 사례 강의나 기출 GS나 아니면 올해 여러분들 저 한번 연습해 보시라고 실전 GS도 이렇게 겨울쯤에 한번 할 거예요. 실전 GS나 아니면 내년 시험장 가서도 이 안에서만 찾으세요. 별 소리 하지 말고 이 안에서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즘 시험 추세가 판례 그대로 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창작 문제들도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교수님께서 실무형 스타일이라고 해서 그냥 판례사안 그대로 출제하고 있어요. 변리사들이 사건 하듯이. 그래서 판례 사안을 알면은 가만히 있어봐, 이거 이 판례잖아. 바로 정답이 도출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1차 때 다 배웠던 판례긴 한데 1차에서는 시간 관계상 깊이 있는 사실관계까지는 얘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배웠던 1차 때 배웠던 판례를 사실관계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럼 문제가 2차는 1차보다 다르게 막 20줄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 읽다가 가만히 있어봐 그 판례잖아. 이렇게 떠오를 수 있게 사실관계를 좀 잡아드릴 거예요. 본 판례 심화 강의의 가장 중요한 부분, 목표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쟁점 정리, 두 번째가 사실관계를 조금 더 1차 때보다 깊이 있게 들어간다. 그러한 목적하에 또 복습하시고 암기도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쟁점 정리하고 사실관계 좀 깊이 있게 분석한 다음에는 아마 우리 코스가 그 다음이 사례 강의일 거예요. 사례 강의 때부터 답안 작성 연습할 거예요. 제가 답안 작성도 다 공식화해놨어요. 목차라든가 내용을 이런 걸 다 그 공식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판례 심화 강의하면서 판례 막 문구들 나올 거 아니야. 그거 어떻게 외울지는 그 사례 강의부터 할 거예요. 여기는 딱 그 목표 두 가지까지만 잡아주세요. 절차 정치.
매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차 총칙은 2차용으로 그렇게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나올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 좀 적어드릴게. 절차 총칙은 본인 능력, 대리 능력, 서류, 기간 이렇게가 방식과 관련된 거. 그리고 기타가 있어요. 권리를 다른 사람한테 넘겼을 때 절차 속행, 효력 승계. 그리고 기껏 진행하던 절차 소급적으로 갖다 버리는 거 취하, 장래를 향해서 갖다 버리는 거 포기. 이렇게 내용 정리가 있어요. 이 쟁점 정리부터 하자고. 폭 넓게 가지 말고. 본인 능력에는요, 이거요. 본인 능력. 1차 때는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거 하지 말라고. 1차 때는 본인 능력이 조금 더 자세하게는 이런 거 안 해도 돼, 2차에서는요. 이 원래는 세 개 파트가 있습니다. 하나가 절차 능력, 하나가 권리 능력, 하나가 당사 능력. 먼저 제일 간단한 것부터 하겠습니다. 당사 능력은 1차에서 사실 시험 문제 나오질 않아. 당사 능력은 자연인, 법인, 비법인 다 돼. 이건 당사자가 될 수 있는 자, 당사자가 될 수 있는, 절차의 당사자가 될 수 있는지, 이게 제한 자체가 없어요. 제한 자체가. 법인, 자연인, 비법인 다 되기 때문에 시험 문제 나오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권리 능력이 이거 1차용입니다. 2차의 시험 문제 안 나와요. 권리 능력은 이거 기억나세요? 1차 때 했던 거? 우리 특허 쪽 절차를 둘로 나눠요. 이쪽은 법인이나 자연인만 할 수 있는 절차. 이게 쉽게 법인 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 국가에서 등록번호가 있는 사람들, 법인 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 권리를 가질 수 있는 사람들. 국가에서는 등록번호가 있는 사람들한테 권리를 인정해주고 있어요. 법인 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절차. 여기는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는 절차. 이거 뭐 하는 거야? 맨날 1차 시험에 나오는 게 심사청구, 이의신청, 이의신청이래. 취소신청. 남의 거 출원 심사 청구, 남의 거 특허권 취소 신청 같은 경우는 누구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법정에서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은 법인, 자연인 말고 비법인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비법인도 당사 능력이 있고 이 절차에서는 권리 능력 없어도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라인이요. 이 라인 타는 게 1차에는 나오는데 2차는 안 나온다고. 이게 권리 능력 있냐 없냐 구분하는 거. 여기 맨날 대표적인 거. 가장 대표적인 게 출원 절차. 그 다음에 가장 대표적인 게 특허 무효심판 피청구인. 특허 무효심판 피청구인이 특허권자가 하는 절차라는 건 통용은 돼야 돼. 우리 1차 끝났으니까. 출원인 특허권자가 할 수 있는 게 2라인. 출원인 특허권자가 할 수 있는 게 2라인. 출원인 특허권자 말고 조문에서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게 2라인. 2라인은 비법인도 할 수 있고요. 2라인은 비법인은 못해요. 그렇게 시험 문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얘지. 2차는 나온 다음에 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핑화 다시 가면요. 이거 3, 4, 5, 3조, 4조, 5조, 3조, 4조, 5조. 미성년자는 자기 혼자 절차할 수 있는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개 중에는 똑똑한 사람도 있지만 누가 똑똑하고 누가 똑똑하지 않은지를 하나하나 IQ 테스트 같은 걸 특허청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포괄 일률적으로는 다 멍청해 이렇게 잡아버리는 거지. 참고로 이건 여담인데 이거 뭐 거의 확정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이재명 정부에서 특허청을 지식재산처로 승격하려고 하던데 이게 제가 옛날에 일할 때 식약청이 식약처로 승급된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특허청이 지식재산처로 승격되는 거는 이건 아주 바람직한 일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제일 원하시는 게 저작권법을 특허청에서 가져오려고 하시는데 이것까지 가져오면 이제 변리사 업무 엄청 늘어날 거예요. 엄청 더, 엄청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일단 승격은 거의 확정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도 나쁘지 않은 소식들이에요. 특허청이 지식재산처로 하나 윗급으로 올라왔습니다. 사실 특허청은 훨씬 더 진작에 윗급으로 하고 대우를 해줬어야 돼요. 외화벌이도 얼마나 많이 안 되는데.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나쁘지 않은 소식이에요. 다시 와서 3조, 4조, 5조. 미성년자, 그 다음에 비법인은 혼자 할 수 없어요. 제외자는 혼자 할 수 없어요. 다 혼자 못하게 능력을 없애버렸습니다. 혼자 못해요. 혼자 못해요. 혼자 못해요. 이거는 직접 수준이 안 되고요. 이건 도대체 누구한테 서류를 줘야 될지 모르겠고요. 이건 서류 주기가 너무 불편해요. 해외로 줘야 되니까. 혼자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있어, 혼자 있어, 혼자 있어. 보정명령 이거 하지마, 이거 반려통지. 1차 때 다 했죠? 기억나죠? 보정명령에 대응해서 끝까지 보정하지 않으면 무효. 이건 반려통지니까 그냥 반려. 그럼 뭐 해야 되냐? 얘는 처음부터 혼자 못하고요. 법정대리를 모시고 와야 돼요. 얘는 처음부터 혼자 못하고요. 대표자 관리인 선임해서 해야 됩니다. 얘는 처음부터 혼자 못하고요. 특허관리인 모시고 와서 해야 돼요. 금방 끝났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2차 시험에 나오면 한마디 써주세요. 얘는 보정명령에 대응해서 사후에 법정대리인 추가하는 보정이 됩니다. 얘는 그게 안 돼요. 반려이유 통지는 수정 자체가 안 됩니다. 사후에 변리사 추가하는 게 안 돼요. 사후에 어머니 아버지 모시는 거 됩니다. 사후에 변리사 추가하는 건 안 돼요. 반려사유는 추가가 안 돼요. 보정이 안 되거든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우리 이제 2차잖아. 요거 제 사례젠도 벌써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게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사실관계 있자마자 이게 쟁점이 떠올라야 된다니까요. 이렇게 나와. 문제에서 굳이 뭐 18살, 17살 이러고 줘요. 굳이. 뭐가 굳인지는 사례 강의 이후부터 제가 또 문제 푸는 공식 다 잡아드릴 거예요. 이 수업 끝나고 사례 강의부터 답안지 연습한다니까 사례 강의 때부터. 문제 읽다가 야 이거 너무 어색해. 이거 분명히 교수님이 의도적으로 줬어. 너무 어색해. 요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거 다 잡아드릴 거예요. 거기에 17세, 16세, 18세 말도 안 되거나 바로 밑줄 치는 거야. 이 문제거든. 2차 그렇게 하는 거야. 그다음에 여기는요.
회사가 미국 회사래. 뭐 그런 식으로 나와요. 미국에 주소지가 있는 회사래. 미국에 영업소를 두고 있는 회사래요. 한국에는 회사가 없대요. 미국에 영업소를 두고 있는 회사고 한국에는 회사가 없대요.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 올해 1차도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 이거 하는 거예요. 제외자. 이거 2차 문제에서 이런 단어가 나오면은 쟁점 떠올리라고 말씀드려 놓은 겁니다. 살짝 비유를 해드리자면, 올해는 1차도 이렇게 나온 것 같긴 한데요. 미국의 회사 있는데, 1차하고 2차하고 차이점이 1차는 미성년자라고 시험 문제가 나오고, 재외자라고 시험 문제 나오고, 2차는 미성년자라고 안 나와요. 사실관계로 줘요. 18살로 나오고요. 2차는 재외자라고 안 줘요. 미국의 주소를 두고 있는 회사로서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게 1차와 2차의 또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1차는 문제 길이가 두 줄, 세 줄로 짜는데 2차는 20줄 주는 게 얘를 사실관계로 풀이하다 보니까 길어지는 거예요. 그 2차 특유 쟁점이기도 해요. 바로 끝났어. 이게 절차 총칙에서 본인 능력 쟁점이었습니다.